안녕하십니까. 국회예산정책처 사회행정사업평가과 손동희 예산분석관입니다. 오늘은 국회예산정책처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 발간한 일·가정 양립 지원정책 평가 보고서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오 년부터 추진되어 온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과 이천이십사 년 유월 발표된 저출생 추세 반전을 위한 대책 등과 같은 다양한 저출생 대응 정책을 추진하여 왔으나 합계 출산율 감소 등 지속적인 저출생 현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사 년의 합계 출산율 잠정치는 전년 대비 증가한 영 점 칠오 명이며 이와 같은 증가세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향후 몇 년간이 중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일·가정 양립은 결혼과 출산 결정의 핵심 요인으로 저출생 대응 정책의 핵심 분야로 설정되어 관련 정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에 본 영상에서는 일·가정 양립 지원정책 평가 보고서의 주요 분석 배경 및 현황, 분석 결과를 중심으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좌측 그래프에서는 앞서 설명드렸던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 감소세 및 최근 소폭 반등한 상황을 도식화하였습니다. 우측 그래프에서는 오이시디 평균 합계 출산율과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 간의 격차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가정 양립 관련 주요 육 개 재정사업 예산은 이천이십일 년 이 점 일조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 점 육조 원으로 두 배 이상 규모로 확대되었습니다. 주요 재정사업 중 가장 예산 규모가 큰 모성보호 육아 지원은 육아휴직급여 등의 지급을 통해 출산으로 인한 노동시장 이탈 예방, 생활안정 등을 도모하는 사업으로 육아휴직급여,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급여, 출산 전후 휴가급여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산 규모가 큰 고용안정장려금은 근로시간 단축, 유연근무제 등 일·가정 양립 지원제도를 도입 운영하는 사업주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출산 육아기 고용안정장려금, 일·가정 양립 환경 개선 지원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주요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가정 양립 지원 정책의 추진체계와 재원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추진체계의 경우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을 중심으로 여타 저출생 대응 정책을 수립하도록 하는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법의 규정을 고려할 때 관계 법령과의 정합성 측면에서 법정 계획이 아닌 저출생 추세 반전을 위한 대책보다는 법정 계획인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을 중심으로 추진하는 것이 보다 적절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법정 계획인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의 수정, 보완을 통해 정책 환경 변화에 대응한 사례도 있었다는 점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재원 측면에서 살펴보면 일가정 양립 지원을 위한 주요 재원은 고용보험기금으로 정부는 법령에 근거하여 육아휴직급여 등 모성보호급여와 관련하여 일반회계에서 고용보험기금으로의 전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모성보호급여 지출의 증가세를 감안할 때 고용보험기금으로의 일반회계 전입금 비율은 십 퍼센트 초중반 수준으로 높지 않은 실정이므로 고용보험기금으로의 일반회계 전입금 비율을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일가정 양립 지원 정책의 성과 제고 측면을 육아휴직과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사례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육아휴직의 경우 최근 제도 개편에 따라 육아휴직 사용 가능 기간이 확대되고 있는데, 육아휴직 기간이 장기화할수록 대체적으로 고용유지율이 감소하는 경향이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육아휴직 기간이 직장 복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면밀한 모니터링을 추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법률로 육아휴직 기간을 근속기간에 포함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나 육아휴직 기간을 승진 소요기간에 반영하지 않는 사업체 비중이 절반가량으로 조사된 점 등을 고려하여 육아휴직 사용에 따른 승진상 불이익을 관리 감독하고 관련 직장문화의 개선이 이루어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더불어 제도 이용의 선택권 확대 차원에서 주단위 육아휴직 도입 등에 대해서도 검토의 필요성이 있습니다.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과 관련해서는 제도 인지율이 저조하고 필요한 사람도 사용이 어렵다는 응답 비중이 높다는 점을 고려할 때 제도의 인지도와 실제 이용 가능성을 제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함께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근로자의 관리가 어렵다는 점이 주요 애로사항으로 지목된 점을 고려하여 일생활 균형 인프라 지원 사업과 같이 근로시간 단축 인프라 투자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의 집행률 제고 방안도 함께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일가정 양립제도 활용도 측면의 분석 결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오이시디 국가 중 남성의 임금 수준이 여성보다 높은 성별 임금 격차가 가장 큰 국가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상대적으로 임금 수준이 높은 남성이 육아휴직 등 일가정 양립제도를 활용할 경우의 근로소득 손실이 여성보다 클 가능성이 높음을 의미하므로 남성의 일가정 양립제도 활용도를 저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고용 형태별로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비정규직의 경우에는 유연근무제 사용률이 정규직의 삼분의 일에 불과하였습니다. 또한 기업 규모별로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오에서 구 인 규모 사업체의 경우 육아휴직이 필요한 사람도 전혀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응답이 이십이 점 육 퍼센트였으나 백 인 이상 규모의 사업체의 경우 오에서 구 인 규모 사업체의 오분의 일 수준으로 낮았습니다. 이를 고려할 때 우리나라 노동시장 여건상 일가정 양립제도 사용의 현실적 어려움에 대한 지속적인 개선 노력이 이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사 년 기준 코스피 상장 기업인 팔백사십팔 개를 전수 분석한 결과 육아휴직 관련 정보가 공시되지 않거나 기재가 불분명하여 정보를 파악할 수 없는 기업이 전체 코스피 상장 기업의 삼분의 일을 초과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또한 코스피 상장 기업 중 이백삼십삼 개가 가족친화 인증 기업이었는데 이들 기업에서도 육아휴직 정보가 공시되지 않거나 기재가 불분명한 사례가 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사례를 고려할 때 기업 공시와 가족친화 인증 관련 제도 개선 방안을 면밀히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가정 양립제도 사각지대 측면에서의 분석 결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육아휴직과 관련한 주요 사각지대로는 임시직과 일용직 근로자, 자영업자, 출산 후 퇴사자, 고용주 등이 있으며 해당 규모가 적게는 칠십만 명에서 많게는 백만 명 수준에 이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임시직과 일용직 등 비정규직과 업종별 특성에 따라 고용보험 가입이 상대적으로 어렵거나 제도 설계상 수혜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 경우와 관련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고려할 때 일가정 양립 지원제도의 사각지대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고용보험 가입이 상대적으로 어려운 고용 형태별, 업종별 특성을 고려한 지원 강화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